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니엘조 원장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임재희 대표입니다.
네, 오늘도 저희가 힘차게 Top 80 Boarding School 시리즈로 오늘은 Top of Top, 갑 of 갑, 필립스 아카데미 앤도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앤도버라고 보통 이제 잘 알려져 있고요. 필립스 학교 중에 이제 모태되는 학교인데 1778년도에 이제 설립이 되었고요. 이제 미국에서는 이제 영향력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던 이제 부시가 대통령을 배출한 집안이죠. 그분들이 이제 이 학교의 이제 졸업생이어서 좀 더욱 더 많이 알려진 학교입니다. 그래서 그런지 이제 미국 내에서도 사실은 이제 영향력 있는 이제 주류 분들이 많이들 졸업을 하고 또 이제 가고자 하는 이제 학교 중에 하나입니다. 또 특징 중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일단 프로그램이 엄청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300개가 넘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고, 그 프로그램 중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레벨이 1, 2, 3부터 시작해서 이제 5, 6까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performing art라든가 이제 댄스라든가 약간 예체능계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식으로 이렇게 크레딧을 주는 그런 독특한 방법으로 되어 있는데, 이 숫자가 무엇을 뜻하느냐라는 것을 보면은 일단 레벨 5 정도가 되면요, 일단 대학교 레벨, 즉 AP 정도 수준이 되는 수준의 코스라고 보면 되고요. 6 같은 경우는 대학 내에서도 전공 과목 정도 수준이 된다 라는 정도의 레벨입니다. 고등학생들이 대학교 전공 과목까지 할 수 있는 레벨의 수준의 학생들이 이제 모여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외적인 부분도 사실은 되게 아카데믹한데 이 필립스 앤도버에서 추구하는 형상의 학생들이 있습니다. 어찌 보면 심플하지만 일단은 self-motivate 돼 있는, 자기 주도적이며 passionate 돼 있고, 그리고 이 학업적으로 갈망하는 학생들을 선호한다고 학교에서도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이제 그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부시 가문의 자녀들이 이제 다니는 곳인데, 이제 부시조차도 이제 사실 그 학교를 다닐 때 그렇게 눈에 띄지가 않았대요.
네, 네네, 네네, 네네.
그렇게 뭐 눈에 띄지도 않고 뭐 리더십 포지션까지 올라가지도 못한 그런 상황이라서 사실 이제 얼마나 뭐 대단한 학생들이 이 학교를 다니는지를 이제 알 수 있죠.
재학을 하고 있는지. 네네.
이제 그 다른 여타의 이제 top boarding school들처럼 필립스 앤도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그 지역을 이제 순회하면서 많은 우수한 학생들을 이제 뽑아요.
네네.
이제 그 숫자가 이제 한 48% 학생들이 이제 다 이제 그런 숫자로 이제 채워지는 거죠. 이제 뭐 재정 보조 이제 받고 이제 오는 학생들인데, 저희 그 뉴욕 지사장님 따님도 이제 이 학교를 이제 그렇죠.
네네. 앤도버 출신이죠. 네.
재정 보조 받고 뭐 다녔던 전액장학금으로 다닌 걸로 알아요.
장학금이 아니라 재정보조죠, 정확하게.
그렇죠.
예. 그렇게 이제 다녔는데, 그래서 이제 그 대학도 잘 갔어요. 네, 지금은 이제 졸업반이지만 이제 하버드 대학 갔죠.
하버드.
이제 뭐 말에 의하면은 이제 뭐 하버드 발표하는 날에 이제 그 노트북에서 이제 딱 합격 통지 날라오는 순간 기숙사 문 방문을 딱 열고 딱 나왔는데 그 통로에서만 5명의 학생이 <laughs> 만세를 불렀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 아, 네. 네네.
그만큼 이제 정말 쟁쟁한 학생들이 많은 학교다.
네.
그리고 이제 사이즈 자체도 이제 굉장히 크죠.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.
1,100명이 넘는 재학생이 있습니다.
네, 예. 그리고 이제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 해에 또 이제 졸업하는 학생 수도 이제 310 몇 명, 뭐 이 정도 300명이 넘는 학생들이 이제 졸업하고 있고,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 이제 굉장히 이 학교는 정말 미국을 대표하는 학교 중에 하나다.
많아지죠. 300. 네.
이렇게 이제 저는 봅니다.
네. 또 이제 필립스 앤도버가 Test Innovator라는 이제 그 기관에서 선정한 가장 이제 미국 내에 전국에서 가장 가고 싶은 학교 1위로 선정이 됐죠.
네. 아, 예.
예, 아무래도 이제 지금 말씀하신 그런 내용들이 아무래도 이제 학생들에게도 잘 전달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자, 그렇다면 필립스 앤도버에서 과연 GPA 이런 영특하고 이런 수제틱한 아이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 그러면 GPA가 distribution이 어떻게 돼 있는지, 이제 GPA가 어떻게 매겨지는지를 이제 좀 보면 점수는 이제 1점에서 6점 이렇게 이 grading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이해하기 편하게 그거를 이제 통계적으로 A 플러스, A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. 먼저 A 플러스를 받는 학생이 총 100% 중에 5%가 되고요. 그리고 A를 받는 학생이 35.9% 제일 많습니다. 그리고 A-가 37.6%, 죄송합니다. A- 조금 더 많네요. A-가 37.6%, 그리고 B 플러스가 15.8%, 그리고 그 이하 받는 애들이 4.7%밖에 안 돼요. 그 말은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하고, 그리고 이게 무엇을 뜻하느냐? 제가 이 영상에서 조금 전에 그러니까 초반부에 말씀드렸던 대로 학생 스스로가 공부를 이제 자기주도적이고 목적의식이 있고 열광적인 passionate한 학생들만이 모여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좀 좋은 성적 탄착군에 이제 아이들이 많은 것 같고요. 그리고 학교에서 이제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게 필립스 앤도버 학생들이 원래는 이제 trimester로 돼 있어서 한 학기가 한 10주 정도 되는데 이 10주 기간에 5과목을 수강을 합니다. 근데 5과목을 수강을 하는데, 그러니까 5 credit을 수강을 하는데 이 외적으로 homework이라든가 리서치라든가 이런 부분들 학생이 스스로 해야 되는 부분까지 합치면 주당 무려 45시간 이상을 미니멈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 학업량이라고 하니까 사실 좀 많은 편이죠.
아, 그렇죠.
네, 사실 이런 부분들이 명문대 진학 또는 좋은 인재를 발굴하는 가장 기본적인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다음으로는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학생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, 그러면 이런 수재 아이들, 잘 well educated 되어 있는 아이들은 과연 그러면 어느 정도 수준의 학교를 진학했을까? 제가 2019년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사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자세한 matriculation list, 학생들이 재학한 학교에 대한 리스트는 이제 홈페이지에 가면 나와 있어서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다 알고 싶으시면 이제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, 요점을 말씀드리면 모두들 궁금하시는 아이비리그에 도대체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할까? 2019년도 졸업생이 304명이었습니다. 정확히. 이 중에 무려 22%가 그 아이비리그 8개 학교에 다 진학을 했고요. 예일하고 유펜 같은 경우는 두 자릿수입니다. 그리고 하버드도 9명, 거의 두 자리 될 뻔했죠. 예, 어마어마한 숫자죠.
많죠.
네네. 그렇기 때문에 뭐 당당하게 미국의 top of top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초명문인 학교입니다.
22% 외에 이제 사실 이제 뭐 시카고 대학이라던가 또 MIT라던가 또 뭐 스탠포드 대학이라던가 이런 대학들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전체 학생 중에서 한 30%가 거의 초명문 대학으로, 네, 초명문 대학으로 이제 빠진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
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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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힙스급. 네. 네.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도 대표님 말씀하셨던 대로 앤도버 갔다가 예일 가는 게 이제 어찌 보면 하나의 one 긴 트랙이라고 말할 정도로 정말 어찌 보면 예일 제조기네요.
네. 네.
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이 영상 보시고요. 도전 받으시기 바라고, 우리 아이도 미리 준비하면 가능성이 있다라는 자신감 가지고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길 바라며, 오늘도 저희는 많은 정보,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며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사랑은, 구독은 사랑입니다. 네, 오늘 여기서 저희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